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늘 성소, 히브리 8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제까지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의 정당성을 강조하고 증명한 히브리서 기자는 결론적으로 그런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8장 1절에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언제나 그렇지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자신에게 적용되지 않으면 무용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시고 죄인들을 위하여 돌아가셔도 각자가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지요. 마찬가지로 예수의 대제사장 되심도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분의 중보가 그 사람에게는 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성소 제도에서 희생양이 죽는 것만으로 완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사장의 중보가 반드시 필요했지요. 제사장들, 특히 대제사장은 백성의 속죄 봉사를 위하여 봉사하였습니다. 이 땅의 제사장들은 연약한 인간들이었지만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는 우리 하늘 대제사장이 되셔서 회개한 죄인들을 위하여 지금도 봉사하고 계십니다. 4절과 5절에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다면 제사장이 되지 않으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어라 하셨느니라. 기자는 여기서 모세가 지은 지상성소는 하늘성소의 모형이라고 분명히 언급합니다. 그렇다면 성소의 원형은 하늘에 있다는 것이지요. 하늘에 성소가 있습니다. 구속의 모든 과정의 본부는 지상이 아니라 하늘입니다. 거기에서 구속주이시며 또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여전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하늘 성소에는 지상 성소와 같은 뜰이 없을 것입니다. 양을 잡고 번제단에서 제물을 불사르는 제단은 없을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제물의 실체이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가 거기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영원한 그리고 완전한 희생을 드리신 하늘 성소의 번제단이 되었습니다. 히브리 8장 6절, 7절, 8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라. 저 첫 언약이 무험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한 일이 없었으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이십니다. 이 땅의 제사제도는 완전한 것이 아니었지요. 흠없는 자들을 선별하였지만 봉사자들도 연약한 인간들이었고 백성들도 언약에 있어 충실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완전하고 분명한 새 언약 아래서 성소가 제시되었습니다. 이것이 사실 오리지널 언약이며 본래 언약입니다. 그 언약의 백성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한 자들이지요. 그래서 히브리 8장 10절에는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구약의 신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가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들의 눈을 향하고 마음을 두었던 것처럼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는 하늘의 백성들은 그들의 시선을 그리스도가 계신 하늘 성소를 향하여 눈을 돌려야 합니다. 그분의 봉사와 그분의 사역을 바르게 이해하고 지금 우리의 영혼을 더욱 공고히 주님께 붙들어 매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시여, 새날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무시지 아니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무한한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 저희의 마음을 모읍니다. 주님께로 향합니다. 이기심으로 물든 저희의 영혼을 정결케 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십시오. 오늘도 저희가 선한 이웃이 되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사랑의 법이 우리의 마음에 있다는 것을 보여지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늘 성소를 바라봅니다. 지성소에서 중보하시는 대제사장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구원의 확신과 감사함으로 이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